네, 안녕하세요. 미즈가스펠 이번 심사와 멘토를 맡은 시와그림의 김정석 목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저희 멘티분들 한 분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, 목사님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본인 소개 좀 부탁드려요.
저는 예수님 찬송 김예송이라고 합니다.
네, 멀리서 오셨다면서요?
네, 저는 전주에서 왔어요.
<laughs> 전주에서 여기까지 오셨습니다.
<laughs> 네.
제가 지난번에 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어렸을 때 좀 아픔이 있으셨다고요? 어떤 아픔이에요?
아, 네. 어렸을 때부터 좀 남들보다 양쪽 편도가 좀 많이 비대했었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계속 목소리가 잘 안 나왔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거를 양쪽을 다 잘라내는 수술을 <laughs> 했고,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성대랑 기관지랑 이런 데가 조금 안 좋더라고요.
약해지는.
네, 약해져서 약한 상태로 자라왔죠.
네.
네. <laughs>
그래서 찬양하는 데는 어려움은 없으세요?
아, 한계는 있긴 있었는데 그 한계를 극복하는 게 진짜 하나님 은혜밖에 없더라고요.
네.
진짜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은 소리가 나오질 않아요.
<laughs> 진짜 은혜가 아니면 찬양할 수 없는 정말 은혜로 또 도전하게 되셨는데, 제가 듣기로는 또 피아노 전공이시잖아요.
<laughs> 진짜 네, 네, 정말로 그렇습니다. 네, 네.
그래서 그런지 하나님께서 또 작곡에 대한 마음을 주셨다고요? 곡을 쓰신다고 들었어요.
아, 네.
네.
원래는 그냥 저도 목소리로만 찬양하고 뭐 피아노로만 찬양하고 그렇게만 이렇게 찬양을 했었는데요.
네.
어, 2년 전에 제가 이제 다른 찬양 대회를 나갔었던 적이 있어요.
네네네.
근데 그때 당시에 하나님이 아, 네, 잠자는 중에 <laughs> 갑자기 곡조를 들려주셔가지고 그걸 막 썼어요.
그래, 맞아요. <laughs> 잘 때 주시기도 해요. 맞아요.
네, 막 주시더라고요.
<laughs> 네.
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한 1년 반, 2년 전에 그 대회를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내 마음을 담은 하나님이 주신 그 음성을 가지고 곡을 쓰기 시작했어요.
네.
근데 그걸 또 부르니까 또 남다르더라고요.
그리고 그 곡을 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를.
네, 그렇죠. 저도 이제 제가 부르는 것뿐만이 아니라, 진짜 이 곡에 맞는 사역자님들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이렇게 기꺼이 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, 더 그렇게 사용받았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그렇게 열심히 곡 작업하고 있어요.
네. 네, 보컬뿐만 아니라 작곡까지 도전하고 계시는 예송 자매님이었습니다.
<laughs> 아, 네.
거기다가 제가 알기로는 또 우리 CCM 사역에도 도전을 하셨지만 옛날에 또 대학가요제에도 <laughs> 도전을 하셨다고 들었어요.
네, 그냥 저희 학교에서 하는 자체에서 하는 대학 가요제였는데 그래도 좀 전통이 있는 대학 가요제였어요.
네. 아, 학교에서. 예.
그 지역에서. 그래서 좀 도전을 했었는데 그때는 그래도 성대도 젊고 <laughs> 네, 건강한 소리가 났기 때문에 네, 거기 소속사 사장님께서 사장님이랑 작곡가님이 오셔가지고 네, 들어오라고 왔으면 좋겠다고 싱글 앨범 하나만 해줬으면 좋겠다고 네, 러브콜을 받았죠.
<laughs> 네. 러브콜을 받으신 거네요. 네.
그래서 그래서 한 반년, 1년 정도를 준비를 하고 녹음을 하고 연습을 하고 했는데 저희 부모님께서 저를 왜 예송을 <laughs> 지었냐면 예수님 찬송하라고 지었잖아요.
네. <laughs> 찬송하라고 지었는데 웬 가요냐.
<laughs> 네, 그래서 가요가 좀 정말 가사가 많이 <laughs> 정말 많이 이렇게 세상 속에 많이 있는 그런 <laughs> 가사였어요.
<laughs> 네. <laughs> 네.
20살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진한 사랑, <laughs> 연인과의 사랑.
그랬구나.
그래서 저도 이해할 수 없는 노래를 그냥 노래가 좋으니까 했긴 했었는데요.
네.
솔직히 의미 없는 노래였죠.
아, 그렇죠.
그래서 부모님께서 안 했으면 좋겠어, 예송아. 너는 예수님 찬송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을 하셨고, 네, 저는 순종하는 딸이어서 <laughs> 부족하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과감히 포기를 하고 피아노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고, 부모님께서 원하시는 공부를 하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피아노 학원을 차려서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있어요.
순종하시고. <laughs> 네. 학원까지 운영하시고요. 네. <laughs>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고요.
<laughs>
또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줄 믿습니다.
네, 아멘. 네, 아멘.
저희들도 정말 기대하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파이팅입니다.
화이팅!
땡!
<laughs>